오늘은 어, 10월 4일, 2021년 10월 4일 어, 아침 10시 반 파이픽 산을 기차로 올라가는 날입니다. 파이스픽 산을 올라가는 기차는 콜로라도 스피링스 시에서 약 20분 드라이빙 거리에 있는 매니토오스피링스의 기차역에서 출발합니다. 메니토 스프링에서 파이크스 산을 올라가는 방법은 기차로 올라갈 수가 있고 자기 소유 차량으로 운전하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카그 트레인이란 기차와 느일에 톱니가 있는 기차를 말합니다.

that might be He would there full time with his wife, his two kids, and his two dogs, who are known as Sparky. Hopefully we'll be able to see them today. And as you are looking at the house, 산의 이름이 파익스인 것은 1806년 산을 처음 등산한 탐험대장 파익스의 이름에서 유래됩니다.

세계에서 운행되는 기차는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기차입니다. 우라 지역은 대략 해발 3000m 정도입니다. 이곳에서 자라는 나무의 수경은 약 2천 년이 된다 합니다. 만 보이는 이곳은 대략 4000m입니다. 자동차로 정상에 오르는 길입니다. 산 정상에 있는 기차역에 도착하기까지는 약 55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장부근은 고산지대이므로 산소 부족으로 어지럼증과 불토증세가 있어 도약자에게는 괴로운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터 센터 내에는 산소 공급이 잘 되어 있고 도넛과 커피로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130년 전의 비터 센터 사진입니다. 이터 센터 파킹 낮에 많은 차가 파킹 하고 있습니다. 총 길이는 14.3km입니다. 건설에 종사한 노동자는 이탈리언이었고 사용된 장비는 곡괭이와 당나귀였다 합니다. 산객이나 철도관리인을 실어 나르는 간이역입니다. 미국에서 애국가 다음으로 행사장에서 많이 불린다는 아메리칸도 뷰리풀 이라는 노래는 1894년 캐트린 베이즈가 이 산의 아름다움에 매료디어 만든 노래입니다. 지금 듣고 있는 곡이 아메리칸 더 뷰리풀입니다. 4,300m 정상까지 왕복 시간과 관광 시간을 합하여 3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